수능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11강의 4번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에 존 바스라고 하는 사람이 논했대요. 뭐를요? An Egyptian papyrus. 자, 이집트의 어떤 파피루스를요. 자, 파피루스는 종이죠, 종이. 어떤 글을 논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complain이라고 해가지고 현재 분사구가 파피루스를 수식해주고 있는 거죠. 뭐라고? 불평하는 그러한 파피루스인 거예요. that절 이하라고 해서 접속사 that 나오고 있죠. All the stories. 모든 이야기들이 이야기되었으며 그리고 또 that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nothing remains. 어떤 것도 남지 않았다. For the contemporary writers. Contemporary 현대 이런 뜻이 여기서는 이제 당대의, 동시대의 당대의 작가들에게 있어서 자, 여기서 but은 뭐뭐를 제외하고라 뜻이에요. 그거를 다시 말하는 것 외에는 당대 작가들에게 남은 것이 없다라고 논하는 그러한 이집트의 파피루스 어떤 글을 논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complaining that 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that과 또 다른 that이 서로 and로 인해서 병렬적으로 연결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that papyrus, 그 파피루스는요. 근데 어떤 파피루스야? Describing 라고 해가지고 현재 분사구가 또 수식되고 있죠. 자, 어떤 postmodern condition, 포스트 모던의 이제 상황을, 포스트 모던이 어떤 식이에요? 지금이에요, 사실상. 이제 어떤 용어에 따라서 어떤 시기에 따라서 이제 포스트 모던이라고 하는 것은 현대 시대에서도 이제 가장 최신 그런 걸 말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상황을 말하고 있는 그런 파피루스는요, is 4500이고 4500년 된 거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파피루스가 지금 주어라고 하는 거 잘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현재 분사구가 지금 수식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자, this is not a terrible thing though. 하지만 그것은 끔찍한 일이 아니다. 자, writers notice. 작가들은 알아채요. 자, all the time. 항상, 항상 알아챈다. that절 이하라고 하는 것을 알아챈다라고 하는 거죠. 자, their characters. 그들의 캐릭터가 resemble somebody. 누군가를 닮는다는 것을. Persephone, Pip, Long John Silver, Lively, 몰라요. 어떻게 읽는 건지. 자, 이러한 사람, 어떤 이러한 캐릭터들을 다 닮는다는 거 알아요. And they go with it. 그리고 그들은 go with it 하면 그거가 같이 간다. 즉, 감수한다.
그거 같이 합니다. 감수합니다. 아는데 그거 그래, 나는 이거 알고 자, 이거를 딱 극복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What happens if the writer is good is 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중간에 if로 시작하는 종속절이 중간에 끼어들고 있죠. 만약 작가가 훌륭하다면, 작가가 좀 잘 쓴다면 일어나는 일은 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 what이 들어가 있는 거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what이 나타나서 발생하는 것은 뭐냐면 usually not that, that절 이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어지고 있다. 자, 그 작품이 seems derivative or trivial. Derivative는 이제 독창적이지 않은, 어디서 베낀 것 같은 뭐 원래 이런 뜻이에요. Trivial 사소한. 사소해 보이는 것이 아니라 but just the opposite. 하지만 뭐다? 라고 해가지고 지금 not but 구조 쓰이고 있죠. 그 반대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반대다. 그 작품은요. Actually acquires 얻습니다. 뭘 얻어요? Depth and resonance. 깊이와 그리고 뭐더라? Resonance는 울림. 뭐 깊은 울림, 뭐 정확히 이제 문학적 의미에서 뭐 울림이라고 하면은 뭐 좋은 거겠죠. From the echoes and chimes. Echo는 한국어로 뭐야? 반향. 메아리 뭐 그리고 chime은 선율. 매우 문학적인 표현이네요. It set up 라고 해가지고 여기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 생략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it은 작품이겠죠. Set up 뭐 만들어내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설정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 그냥 만들어내다 이런 식으로 해석합시다. 뭐로? 이전의 텍스트로. 이전의 텍스트로부터 만들어내는 선율과 반향으로부터 오히려 깊이와 울림을 얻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뭘 얻냐면 이라고 하죠. Depth and resonance라고 하는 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이제 목적어가 하나 있었죠. 이 문장 구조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오는데 목적어 하나 더 나와요. Weight, 무게예요. 말 그대로. From the accumulated use, 축적된 사용이죠. 무엇에? Certain basic patterns and tendencies. 어떤 특정한 기본적 패턴과 그리고 경향. 어떤 특정한 기본적 패턴과 경향의 축적된 사용으로부터 얻어지는 무게를 또한 얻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목적어 부분이 잘 구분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표시를 딱 해드릴게요. 주어랑 동사는 제가 표시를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의 목적어가 길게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From 어쩌고랑 지금 뒤에 나와 있는 이 instead of이라고 하는 관계절, 여러 가지 전치사구랑 관계사절이 붙어버리면서 각각의 목적어가 길어지고 있는 건데 딱딱 붙여가지고 해석을 할 수 있어야 자, 정상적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잘만 쓰면은 그게 막 독창적이지 않고 아, 이거 또 봤던 건데 이런 게 아니라 아, 나 이거 봤던 건데 크, 여기서 또 보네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거기서부터 깊이가 있고 무게가 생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moreover, 게다가 작품들은요 are actually more comforting, 더 편안하게 해준다. 자, 작품이 편하게 해주는 거니까 ing 형태로 나와줘야 되겠죠. 자, because 왜냐하면 자, 우리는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어떤 요소들을요. In them, 그들 안에서 from our prior reading, 우리가 이전에 읽었었던 것에서부터 그러한 그 작품 속에서 그런 요소들을 발견하기 때문이에요. I suspect that, 나는 이제 뭐라고 생각해요. 자, that절 이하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뭐 의심하다 이런 뜻인데 그냥 여기서 생각하다라고 해석해주면은 더 자연스럽게 잘 됩니다. Wholly original, 자, 완전히 독창적인 작품은요. One that owed라고 해서 주격관계 대명사. 어떤 작품? one이 이제 work를 대신 하는 말이에요. 어떤 작품이냐면은 owed nothing. 빚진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빚지지 않은 거야. To previous writing. 자, 이전에 그래서 어느 것도 빚지지 않은 완전히 독창적인 작품은요. Would so lack familiarity. 여기서는 좀 특이한 용법 쓰고 있는데 so as to 쓰이고 있는 거예요. 자, 너무나도 부족해서 뭐가 친숙함이 뭐 하게 된다? To be quite discouraging to readers. 독자에게 있어서 어떻게 된다? discouraging, 낙담시키다. 야, 뭘 낙담시키냐? 읽는 걸 낙담시키겠죠. 아, 뭐야, 이거 뭐라는 거야? 한 번도 본 적 없는 거네? 안 봐. 이렇게 되는 거죠. 라고 해가지고 이 so as to는요. 정말 보기 힘든 말입니다. 보통 이제 so as to 보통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이제 해석된 경우인데 사실 그것도 잘 안 쓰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어떤 뜻으로 쓰였냐? 너무 뭐뭐 해서 뭐뭐뭐 하다.
옛날 문법책에서 가끔 봤을까 말까 한 그런 구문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조동사 뒤에 붙는 동사원형 앞에 튀어나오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어서, 자, 이거를 만약 미리 알고 있지 않으면 해석에 난항을 겪는 경우가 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이거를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제는요. 문학 작품이 이전의 것과 비슷하다고 하여 반드시 사소하거나 독창적이지 않은 것은 아니며 오히려 그 유사성이 작품의 깊이를 더해주고 독자로 하여금 글을 더 잘 읽을 수 있게 한다. 이런 내용을 말하고 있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문법적인 사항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에 자, papyrus라고 하는 명사를 수식하는 현재 분사구가 이어지고 있는데 that절, that절, that절 이하라고 불평하는 이 부분에서 and로 인해 that절이 두 개가 병렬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that절 이하를 해석할 때 잘 해석하셔야 돼요. 당대의 작가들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뭐를 제외하고? 뭐를 제외하고 그것들을 다시 말하는 것을 제외하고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문장에서도 the papyrus describing이라고 해가지고 현재 분사구가 수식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4번 문장. 이게 가장 복잡하죠. 자, 4번 첫 번째 문장에서 what happens 라고 이제 나와 있는 이 부분은 자, 관계사절이 주어를 이루고 있는 것이죠. 자, 발생하는 것은 뭐냐? 무엇이냐? 만약 작가가 훌륭하다면 뭐가 아니다? that절 이하가 아니라 but 이하다. 자, 이런 식으로 not but 구조 나타나고 있다는 거 이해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콜론 뒤에 나오는 이 문장의 주어는 the work 그리고 동사는 acquires 라고 한 다음에 이 두 개의 부분이 여러 가지 전치사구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면서 여러 가지 이어지는 부분이 붙어 있으나 두 개의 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라는 걸 확실하게 이해하셔야 여러 가지 단어들을 조합해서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단순하게 삼형식 문장에다가 여러 전치사구나 관계사절이 붙은 것일 뿐이기 때문에 문법적으로 아주 복잡한 문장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 해석하시면 됩니다. 문법 분야로 나올 건덕지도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사실. 그러니까 해석만 잘하면 드시면 되고, 자, 그리고 5번 문장에 comforting이라고 해주고 그 작품이 편안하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comforting ing 형태 나와줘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6번 문장에 so as to 여기 아 먼저 이제 one that 주격 관계대명사 해가지고 이전의 글쓰기에 어떤 것도 빗대지 않은 그러한 작품은요, 어떻게 될 것이다? would so lack 너무나도 친숙함이 부족해서 뭐하게 될 것이다? be quite 꽤나 낙담시킬 것이다. 읽지 못하게 만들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4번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